선포해 거룩한 그 이름, 구원의 주 되신 주로 세상을 자유케 Impact the world in Jesus' name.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4장 19절 말씀입니다. Book of Acts chapter 4 verse 19. 사도행전 4장 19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the Book of Acts chapter 4 verse 19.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봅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But Peter and John replied, "Judge for yourselves whether it is right in God's sight to obey you rather than God." 오늘의 본문을 제목을 제가 판단하라라고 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제가 다른 말로 만약에 여러분에게 얘기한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No compromise. 타협은 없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No compromise. 언제나 요 찬양팀 여기만 소리가 좀 크고 다른 분들은 좀 이따가 점심 드세요, 같이. 한 번만 힘을 합쳐서 No compromise. No compromise. 타협은 없다라는 말로 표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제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부활을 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다 보니까 산헤드린 또는 사두개인, 이스라엘의 리더 그룹, 정치적인 권력을 잡고 있고 이스라엘 실질적으로 모든 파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싫어했기 때문에 이들을 잡아다가 협박하면서 이들에게 지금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과정 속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한 말씀이 오늘 4장 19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판단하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whatever you said, I cannot listen to you. I have to listen to God. So whatever you say with the power, if you just try to punish us or blackmail us, doesn't matter. Hey, my answer is simple. No compromise. 그냥 no compromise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전장의 3장의 말씀에 보면 성령이 임하셔서 정말로 교회가 생기게 되고요. 교회가 생기면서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 베드로와 요한이 똑같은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지나가다가 앉은뱅이를 보고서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더니 그냥 온 시내가 난리가 났습니다. 평생 앉은뱅이 됐던 앉은뱅이가 일어났으니까 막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성령 충만을 받고 와, 그냥 가슴이 뜨거워져요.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 막 모든 것이 다 될 것 같아요. 수양이나 부흥회 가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나면은 와, 세상의 모든 문제 전부 다 이길 것 같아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은 걸 아실 겁니다. 4장 말씀에도 바로예요. 3장에 성령 충만함을 받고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일으켰는데 바로 4장 말씀 오늘 보니까요, 바로 태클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은혜를 받았고 내가 예수를 만났고 내가 예수 안에서 성령 충만받은 생활을 하기 때문에 everything will be alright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 오히려 사탄의 시험은 우리들에게 더 강하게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적혀 있어요. 예수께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 들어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어 라고 2절에 들어가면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함 상태에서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나갔는데 광야로 나간 이유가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함은 모든 것이 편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은 오히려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 됨을 얘기해 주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데 패배하더라가 아니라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진정한 성령 충만함의 승리가 무엇이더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바로 성령 충만함의 능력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들이 성령 충만함 받고 은혜 받았다고 문제가 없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래요. 이것이 바로 시험과 고난을 이겨내는 진정한 크리스찬의 승리의 삶이 무엇인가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이 본문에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과 사람 말 듣는 것, 어떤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만약에 여러분에게요, You judge for yourself. Which is right, to listen to God or listen to man? 그러면 적어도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of course listen to God 다 얘기하시겠죠. 아니에요, 사람 말 듣는 게 더 옳습니다. 그러시는 분 계십니까? Nobody. 적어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해도 못 들을 거예요. 그리고 다 대부분이, 아니 100%가 of course we have to listen to God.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다 그것이 정답인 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문제가 꼬이고 힘들고 어려워지는 상황들을 많이 접하게 돼요.
근데 사람 말을 들으면은요, 문제가 풀리고 문제가 없어요. 편안해져요. 우리의 삶 속에 살다 보면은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자꾸 내가 예수 믿고 나니까 가족이 막 핍박을 해요. 그래서 주일날 어디 가자 그래. 막 맨날 너 꼭 교회 가야 되냐? 우리 같이 좀 놀러 가자. 한잔 좀 하자. 회사에서 뭐 예수 믿고 뭐 특별하냐? 그거 같이 얘기 들어주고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인데 좋은 게 좋은 건데 같이 어울려 있는데 좀 한잔 하면서 같이 얘기 나누고 통큰 크리스찬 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막 그래, 술 안 해. 아, 쫀쫀하고 째째하고, 예수 안 믿고 술 안 먹는 놈 보면 다 째째하더라. 막 이러면 막 속이 부글부글 끓어. 그래, 나 그런 째째한 사람 아니야. 뭐 한잔 같이 하고 한잔 딱 하고. 여러분 그러면 아 그래, 너 멋있다. 이제 내가 아, 너 교회 가는 거 인정해 줄게. 이 웃는 사람들 경험하신 사람들이에요 지금. 그렇게 하면 아 그럼 회사에서 아무 문제 없이 회사원들하고 잘 지낼 수 있어요. 그런데 아니 나 술 안 해, 못해. 그러면 그래, 넌 주스나 마셔라 이 안주벌레야. 어? 아, 그럼 뭐 그냥 돼서 아 내가 꼭 이래야 되나. 회사 가도 사람들 만나면은 아 부담되고 힘들고 맨날 보고 아 쟤 안주벌레. 아, 사람 말 듣는 게 더 좋은데 문제가 없는데, 그리고 나 교회 열심히 다니면 되는데 꼭 내가 하나님 말씀 듣는다고 그렇게 해야 되는가? 제사 지내라는데 그냥 절해라. 아버지 엄마도 예수 믿는데 그냥 금방 교회 나오셨어요. 내가 예수를 너무 열심히 믿어. 온 가족들이 모여서 제사를 지낸대요. 큰아버지가 절해라. 큰아버지 죄송해요. 저 예수 믿어서 절 못해요. 이놈의 자식은 나 죽어도 이제 산소도 안 오겠다. 동생한테 자기 아버지죠. 애 교육을 어떻게 시켰게? 예수 믿는 것도 예수 믿는 거지만 이제 조상을 잊어버려. 그러면 가족이 얘기해. 야, 그냥 절하고 가. 너 교회 다니면 되잖아. 뭐 절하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든 거라고. 이게 뭐냐 지금 가족들만 오랜만에 만나서 함께 이 명절에 이렇게 모여갖고 너 때문에 이렇게 분란을 만드냐. 이러면 그냥 아버지 말 듣고 그냥 절하고 그냥 가서 또 교회 가서 주여 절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용서해 주실 텐데. 아 그러면 가족들도 편안하고 뭐 교회에서 내가 예수 안 믿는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다 괜찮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는 것, of course we know the answer. We'll listen to God. That's right. Judge for yourselves. Of course that's the right answer. But in real life, do we follow the real answer? 쉽지 않은 거거든요. 우리의 삶이 그런 거거든요. 지금 당장 사람 앞에 조금 얘기해주면 좀 편안하고 문제가 풀리는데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막 문제가 꼬이고 힘들고 괴롭고 어렵고 내가 꼭 이렇게 살아야 되나? 네, 한번 따라해서요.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한번 옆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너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자신이 없어져요, 자꾸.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들으면 편해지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힘들고 어려워지는 문제가 굉장히 많은 것이 지금 세상이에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No compromise라고 담대하게 얘기합니다.